오늘도 집보자 구독하고 매일 집 구경하기 일 분 집구경 출발합니다. 오늘 구경할 집은 부천 고강동의 신축 아파트를 일 분 집구경으로 소개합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예요. 주방 넓고 수납도 훌륭하고 남향으로 채광까지 잘 들어옵니다. 자주식 주차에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앞으로 개발되는 고강역 이슈도 있습니다. 고강동, 원종동 주변 노후주택들이 재건축으로 되고 있어요. 주변이 조금씩 바뀌고 나면 더 핫한 동네가 될 거예요. 개발 이슈가 많은 곳이 좋아진다는 거 아시죠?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있고요. 생활 인프라도 강점입니다. 시장, 초등학교, 버스 정류장까지 전부 도보권이에요. 월세 보증금 정도로도 매입 가능한 이 집, 진짜 실거주 찾는 분이라면 강추! 문의사항은 아래 연락처로. 집 필요할 땐 집보자TV. 일 분 집구경 끝! 안녕!